여러분, 사랑하는 홍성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는 홍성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를 저희 최영숙 교수님께서 다시 한번 힘을 만들어 주시겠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방금 소개받은 최영숙입니다. 여러분, 오늘 강승규 응원하러 오셨죠? 네, 여러분들은 지난번 김태훈 충남도지사를 탄생시켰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은 집권여당 윤석열 대통령을 탄생시켰습니다. 그리고 또한 홍성군에는 누가 있습니까? 홍성군의 군수님 이용록 군수님이 있습니다. 그러면 4월 10일 날 여러분들이 똘똘 뭉쳐서 기호 2번 홍승규를 국회로 입성시킨다면 집권여당 윤석열 대통령과 소통이 잘 되는 바로 강승규 국회의원 후보와 함께, 그리고 충남도지사 김태훈과 함께, 그리고 여러분 지금 제가 올라온 다음에 여러분께 메시지를 주실 우리 홍문표, 정말 홍성군을 위해서 너무나 많은 일을 해왔다는 거 우리 유권자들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제 말이 맞다면 여러분 큰 박수와 함께 함성을 질러주십시오. 함성외쳐! 네, 정말 고맙습니다. 그러면 저는 앞에서 많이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드렸기 때문에 된다송 여러분 우리 유권자들과 함께 하고 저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된다 된다 강승규, 된다 된다 강승규, 된다 된다 강승규, 꼭 된다 할 때는 여러분 하트를 해주십시오. 자, 여러분 주먹 쥐고, 그리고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도 같이 외쳐주십시오. 그리고 지금 나가는 방송은 전국 방송에 여러분 나갈 겁니다. 자, 갑니다. 된다 된다 강승규, 된다 된다 강승규, 된다 된다 강승규, 꼭 된다. 누가 됩니까? 네, 맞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만 믿겠습니다. 4월 10일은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가 모여서 대한민국에서 으뜸가는 홍성 군민을 위해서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가 필요합니다. 기호 2번 강승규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소란스럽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 이곳에 모이신 여러분 부자 되시고요. 그리고 상인 여러분 행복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